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사진 실력을 끌어올리는 마치 전문가처럼 사진 찍는 다섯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렌즈는 깨끗하게. 에이, 렌즈 닦는 거 별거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. 렌즈에 먼지나 얼룩이 있으면 사진이 뿌옇게 나올 수 있어요. 촬영 전에 부드러운 천이나 렌즈 클리너로 살살 닦아주는 거 잊지 마세요. 렌즈 깨끗하게 닦고 쨍한 사진 건져보세요. 빛을 활용하라. 사진에서 빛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. 빛이 좋으면 사진이 훨씬 예쁘게 나온다는 사실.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찍으면 밝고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고, 역광을 활용하면 분위기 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. 어두우면 사진이 안 나오던데요? 라고요? 걱정 마세요. 요즘 스마트폰은 어두운 곳에서도 꽤 괜찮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구도를 생각하자. 사진 찍을 때 구도는 정말 중요합니다. 똑같은 피사체라도 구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사진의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. 기본적인 황금 비율, 삼분할 구도 등을 활용하면 훨씬 안정적이고 보기 좋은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요? 걱정 마세요. 스마트폰 카메라 설정에서 격자 무늬를 켜고 가이드라인에 맞춰 찍어보세요. 처음에는 어색해도 자꾸 찍다 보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자. 스마트폰 카메라는 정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. 인물 모드, 풍경 모드, 야간 모드 등 상황에 맞는 기능을 사용하면 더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음식 사진을 찍을 땐 음식 모드를 사용해 보세요. 음식의 색감과 질감을 더욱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런 기능이 있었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바로 카메라 설정을 확인해 보세요. 셔터를 누르기 전에. 자, 이제 마지막 팁이에요. 셔터를 누르기 전에 딱 한 번만 더 생각하세요. 내가 이 사진을 왜 찍으려고 하는가? 어떤 이야기를 담고 싶은지, 어떤 느낌을 주고 싶은지 생각하면서 찍으면 훨씬 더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사진은 단순히 기록하는 것을 넘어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멋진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최고의 응원입니다.